안녕하세요, 숑스뷰티에요. 오늘 제 속눈썹 보시면 굉장히 바짝 올라가 있죠. 오늘은 인조 속눈썹 없이도 이렇게 인형 같은 속눈썹을 연출할 수 있는 방법을 준비했어요. 평상시에 뷰러나 마스카라 사용하기 어려우셨던 분들은 오늘 영상 참고하셔서 지금처럼 이쁜 속눈썹 연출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영상 시작할게요. 일단 지금 보시면 이쪽이 뷰러랑 마스카라를 다 한 상태고요. 이쪽은 하지 않은 상태입니다. 눈 크기의 차이가 확연히 보이죠? 이게 마스카라가 진짜 중요한데 마스카라는 흔히 눈을 키워준다고 하잖아요. 그래서 눈이 커 보이고 싶으신 분들은 마스카라를 꼭 활용하셔야 해요. 첫 번째로 뷰러를 한번 찝어볼 텐데 뷰러 사용하실 때 이렇게 잡아서 막 올라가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. 그러면 속눈썹이 이렇게 동그랗게 되는 게 아니라 꺾일 수 있어요. 그래서 뷰러를 할 때는 이 털들을 잡아서 아랫방향으로 내려서 잘근잘근 찝어주시면 한 번에 이런 컬링을 완성하실 수 있습니다. 잘 보이시나요? 그래서 항상 아래로 당기듯이 컬링을 해주시는 게 뷰러를 찝을 때 훨씬 쉽고 빠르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앞부분은 뷰러를 살짝 꺾어서 앞머리 부분 마찬가지로 아랫방향으로 당겨서 찝어주시고요. 뒷부분도 살짝 중간에서 뷰러를 끝부분을 잡아서 이 털의 방향대로 잡아주시면 지금처럼 이런 속눈썹을 완성할 수 있어요. 잘 보이시나요? 이렇게 올라갑니다. 뷰러를 꼼꼼하게 찝는 게 가장 첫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. 그 다음에 픽서를 한번 써볼 텐데 제가 추천하는 건 아리따움 아이돌 리얼래쉬 픽서를 추천을 해드려요. 에뛰드 제품도 괜찮긴 한데 제가 쓰기에는 이게 조금 더 컬러감도 괜찮고 고정력이 더 짱짱했던 것 같아요. 요거를 꺼내서 픽서를 바르는 게 이 속눈썹을 만드는 데 가장 큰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. 픽서를 꼼꼼히 발라주세요. 항상 거울은 아래 두시고 속눈썹을 한 올 한 올 잡아주듯이 발라주는 게 포인트입니다. 뭉치지 않게 발라주시는 게 그 다음 마스카라 바를 때 훨씬 도움이 돼요. 그리고 간혹 가다가 마스카라 바를 때 막 묻으시는 분들 있잖아요. 이게 눈을 뜨고 바르면 살이 닿기 때문에 좀 묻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항상 거울을 아래 두시고 이렇게 속눈썹에만 발릴 수 있게끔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언더도 꼼꼼히 바를게요. 이렇게 완성이 되는데 제가 아까 이 픽서가 중요하다고 했잖아요. 픽서를 두 번 정도 더 발라주는 거예요. 그래서 고정력도 짱짱하게 가되 조금 더 풍성함을 연출할 수 있게끔 베이스 작업을 해주는 겁니다. 똑같이 발라주세요.
이렇게 두 번을 발라주고 마스카라를 발라줄게요. 마스카라는 키스미 롱래쉬를 발라줄게요. 마스카라를 덧발라줄게요. 이런 섬유질이 붙어있는 마스카라는 지그재그를 많이 해주게 되면 위에서 그 섬유질들이 엉키거든요. 그래서 뿌리에서부터 일직선으로 올라가듯이 발라주는 게 포인트입니다. 그래서 한 번 정도 바르면 이렇게 많이 올라오죠. 점점 길어져요. 언더도 마찬가지로 액상을 묻혀주면서 일직선으로 빼주듯이 발라주시면 돼요. 그리고 섬유질 마스카라는 한 가지 팁이 있다면 이게 섬유질이 붙어있는 거라서 위에 얹을 때 이렇게 톡톡톡톡 속눈썹 끝부분을 쳐주면 섬유질이 끝부분에 붙어서 더 길어지거든요. 언더도 끝부분을 살짝 툭툭 치듯이 이렇게 발라주면 이게 섬유질이 붙어서 점점점 길어지거든요. 그래서 굉장히 또렷한 눈매를 완성할 수 있어요. 이런 느낌이 완성이 됩니다. 이 상태에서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불고데기를 한 번씩 해주면 제가 붙여놓은 섬유질도 안 떨어지고 한 번 더 짱짱한 고정력까지 완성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불 쓰실 때 조심하세요. 저 이거 원래 머리 해줄 때는 판고데기 아시죠? 판고데기 이렇게 눌렀다가 하셔도 쉽게 하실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거울은 계속 아랫 방향으로 놔주시면 돼요. 그 상태에서 살에 닿지 않게끔 속눈썹을 고정해줍니다. 언더도 똑같이 해주세요. 언더는 아랫방향으로. 그래서 속눈썹 했을 때 섬유질이 잘 떨어지시는 분들은 불고데기를 꼭 해주시는 게 좋아요. 이거 방금 불고데기 했던 건데 이게 볼륨이나 고정력이 짱짱하기 때문에 이런 것도 잘 안 떨어져요. <laughs> 이렇게 속눈썹은 완성입니다. 뷰러나 마스카라 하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꼭 참고해서 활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